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저 아줌마가 정말 뭐 미역국이나 이렇게 한식만 먹을 것 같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 전 세계 여행을 많이 한 아메리카 아줌마입니다. 그래서 제가 배달의 민족을 참 좋아하거든요. 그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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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보니까는 부동의 일 위, 배달의 민족의 부동의 일 위 수원 지역에서 일 위를 차지한, 이거는 경상도인데 일단. 예, 아이고야. 아이고, 누가 이렇게 선물을 또 준비를 했네, 내한테. 가방 아닌겨. 어머야. 이름이 육육육 버거. The most delicious burger I've I've love다. 눈 감고 러브 아이가 아이고 에버. 그래요, 먹어본다 이 말이겠죠. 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 위에 들었는가? 어? 너무 예쁘다. 우리 옛날에 어릴 때 애들 밥 사주던 찬합 같지 않아요? 너무 영롱하네. 꽉딱지기가 백 점이다. 꽉딱지기가 진짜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에요. 너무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는 햄버거 줄줄 흐르는 게 없고 딱 보면은 먹고 싶게끔 이래 오네요. 요 보니까는 햄버거 세 가지인데 가만히 있거라. 종류가 그 가만히 있거라. 내, 자, 내가 시킨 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종류가 보니까는 세 가지를 내가 시켰거든. 어, 사람이 한 명인데 왜 세 개냐? 세 개 먹을 수 있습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야기고 쓸데없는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그죠? 가장 부동의 일 위 Garlic Boom best position 세트 하나. 요게 보니까 한정 메뉴 mac and cheese 요렇게 세 가지인데 햄버거집의 생명은 감튀 아닙니까? 감자튀김. 제가 요거 어니언 시즈닝을 위에다 덮어달라 했거든요. 어니언 시즈닝을 덮어달라고 했는데 긴 말 안 하고 케첩도 안 찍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 음, 음, 다른 데 집것보다 상당히 두껍다. 음, 일단은 두께도 합격. 일단은 그래도 중요한 것은 이 집이 수제버거라고 했기 때문에 주문 즉시 조리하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러면은 주문 즉시 조리됐으니까 따시겠지? 따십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귀엽네. 로고가 귀엽다. 그죠? 로고가 귀여워. 야가 갈릭 머쉬룸 대표 메뉴 갈릭 룸. 햄버거 내 집이야 이름이 갈릭 룸. 아이고 예. 음! 고기 엄청 두껍다. 이게 뭐냐면은 마늘 후레이크라. 음! 음! 이것도 빼먹는 맛이 있네. 음, 소스가 저는 강한 소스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스가 부드러우면서 고기가 부드러운데 우리나라 빵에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빵이 맛이 없어. 빵이 맛이 없으면 이 햄버거 파이거든. 근데 빵이 촉촉하다. 음! 이리 할만하네. 맛이 있네. 음! 제가 볼 때는 시키실 때 요 갈릭 룸 야가 지금 뭡니까? 일 위 메뉴거든요. 요 안에 일 위 메뉴예요. 요거를 꼭 시키셔야 되고, 포테이토는 잡술 때 어니언을 반드시 시즈닝이라 하죠. 찹찹찹찹 올리는 거. 그걸 첨가해라. 가격은 좀 안 싸다. 가격은 요새 얼마고? 요 가격이 보니까는 세트에 만 삼천 원. <laughs> 니는 그 학교 앞에 가서 먹으라고 햄버거 옛날에 아톰 프라자 않아? 그런 데 가서 먹어라. 많이 놀랬네. 엄마야, 제일 많이 먹을 거면서 기절할라 하네 우리 감독. 근데 먹어보면 줄만해요. 응, 줄만하고 우리 집에 또 내가 시켜 먹어본 것 중에는 치킨 다리가 있는데 그것도 맛있어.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걸 먹냐고요? 먹죠. 먹고 남죠. 음. 음. 일단은 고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누질른 패티가 아니라 누질러져가 짜부러진 패티가 아니고 패티가 아니고 살아있는 패티. 그래서 음, 육육육이다. 먹을수록 이 안에 재료가 계속 나온다. 음, 왔는데
재료가 계속 나온다.
아니 재료가 들었으니까는 만 삼천 원짜리 안 먹었는가 봐. 시키 먹고 얘기했어. 육육육 잘한다. 합격.